불교는 인간의 생로병사에 대한 깊은 가르침과 깨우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게 되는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인간의 그 번뇌, 그리고 고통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소멸하여 어떻게 열반에 이르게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에 반해 기독교 복음은 인간의 죄의 문제와 구원의 문제, 즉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영원한 생명의 길이 있음을 알게 하는 그 길에 대한 명확한 대답을 해주는 게 기독교 복음입니다. 그 대답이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지셨던 십자가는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 되었고, 죽음에서 부활하시어 하늘에 오르신 사건은 인간의 사람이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분명하게 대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는 궁극적인 이유와 목적은 바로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 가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서 명심하십시오. 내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입니다. 이게 그 이유와 목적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자신의 죄의 문제와 또 인간 구원의 문제에 대하여 현실적으로 마음에 와닿아서 기독교 복음을 받아들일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예전에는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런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그 팻말만 봐도 마음이 떨려서 예수 믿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 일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보편적으로 봤을 때 세상 사람들의 그 생각에 죄의 문제와 구원의 문제로 인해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이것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걱정이 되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거의 흔치 않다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살아가는 크리스찬인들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늘 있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적 상황을 위해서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는 대부분 거의 99%가 어쩌면 다 내가 오늘 지금 살아가는 이 현실적 문제 앞에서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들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현실. 물론 우리가 그러면서도 우리가 죄 용서 받았고 구원받은 것에 대한 믿음은 있죠. 그 믿음은 간직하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있어서 실질적으로 살아가는 현실적 문제 앞에서는 사실은 우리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떨 때는 예수를 믿어도 현실에 매몰돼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저를 포함해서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깨우치는 거예요. 깨우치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목사인 저도요, 우리 여러분들 교인들을 만나면요, 무슨 실제로 무슨 얘기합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죄의 문제를 따집니까? 집사님, 어제 무슨 죄를 졌습니까? 얼마나 큰 죄를 졌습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본 적 있어요? 제가 무슨 신부님입니까? 큰일 나죠. 왜 그런 문제를 얘기를 해요, 갑자기. 갑자기 또 무슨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 물론 가끔씩은 얘기할 수도 있지만, 설교 때나 몇 번 하는 거죠. 대부분 저도 여러분들과 만나면 다 현실적인 문제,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 놓고 같이 걱정하고 같이 이야기 나누고 같이 기도해주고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현실을 외면합니까? 근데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 공생애 사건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지만은요, 결코 현실을 외면하거나 부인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예수님 삶을 보면요, 더 적극적으로 현실 문제에 부딪히고 있어요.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은 별별 사람들과 다 같이 만나서 교제하고 식사했어요. 유대인들이 죄인 취급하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은 다 만나주셨어요. 심지어는 그 집에까지 가서 함께 식사를 나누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예수님을 시기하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먹기를 탐하는 자라고 했어요. 식탐이 있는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그런 말까지 들었다니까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만큼 예수님이 현실에 부딪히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원자이시고 메시아인 그리스도에서 아주 고고하게 거룩하게 그렇게 지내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에 살아가는 아프고 힘들고 병들고 그런 사람을 찾아가셔서 만나고 같이 식사하고 나눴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예수님을 따라오는 사람들을 봤어요. 남자의 수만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었어요. 꽤 많은 사람들이었죠. 근데 며칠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밥을 못 먹고 배고파하는 것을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보리떡 2개와 물고기 2개와 보리떡 5개를 축사하시고 그 많은 사람들을 먹였잖아요. 기적을 행하신 거죠. 여러분, 그것은요, 예수님의 물론 기적이지만 사실은 그 수천 명의 사람들을, 그 배고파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서 예수님이 친히 먹을 것을 나눠줬다는 거예요. 또 무엇보다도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병든 사람 만나면 여러분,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가다가요, 병들면 참 외로워집니다. 물론 금방 뭐 낫는 병이야 뭐 괜찮지만, 그래도 뭐 가끔 이렇게 독감에 걸리고 막 걸리고 며칠 앓면요, 괜히 막 우울해지고 그래요. 근데 심지어 좀 병화가 좀 깊어지고 어려운 질병에 걸린 사람들을 보면 참 외롭고 쓸쓸하고 아픕니다. 육체도 아프지만 정신도 아픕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요, 예수님이 친히 안수해 주시고 치유해 주셨어요. 물어보지 않았어요. 너 왜 그랬니? 뭐 때문에 그랬니? 오히려 사람들이 예수님, 저 사람 저렇게 눈먼 거 저 부모죄 때 아닙니까? 저 사람 무슨 죄가 있어 저렇게 나면서부터 발도 못 씁니까? 이런 인과응보적인 그런 말로서 떠들었을 때 예수님은 그런 말 하지 않았어요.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하면서 고쳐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유대 고을고을마다 다니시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말은 뭡니까? 인간의 죄의 문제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고 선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심지어는 죽은 자들까지도 살리시고 치유하시는 일들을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현실적 삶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엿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간과해서는 안 돼요. 기독교 복음이 인간의 죄의 문제와 구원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다 하더라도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삶의 문제에 대해 외면하거나 하찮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인간의 고통과 신음의 문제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관여하시고 해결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것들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복음과 함께 교회 사역 보십시오. 가난하고 불쌍한 이웃들을 돕고 베풀지 않습니까? 병든 사람을 치유하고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들을 일깨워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비록 예수님처럼 친히 안수해서 치유해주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비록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축사해가지고 수천 명을 먹이진 지금은 못하지만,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모아 병원을 세우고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에 학교를 세우고 또 굶주린 이들에게 헌금을 해서 그들을 먹이고, 예수님은 5천 명뿐만 아니라 만여 명이 먹는 사람도 넘는 사람을 먹이셨지만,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교인들이 마음을 합해서 만 명이 뭡니까? 수십만 명, 수백만 명에게 오늘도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베풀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사역을 따라 교회도 그런 사역을 하는 거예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봐더라도 제일 먼저 복음이 전해졌을 때, 여러분 이거 아세요? 교회보다 학교와 병원이 먼저 세워졌어요. 그래서 병든 사람을 치유하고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들을 일깨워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뭐 꼭 기도해서 안수해서 병자를 고쳐야만 합니까? 이렇게 발달된 병원과 의료진들을 통하여 고침받는 것 역시 하나님의 은혜의 선상에서 봐야 돼요. 어떤 제가 잘 아는 우리 학생이 있는데 엄마가 암이 걸리셨어요. 그래서 근데 얘가 믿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병원에 빨리 가야 되는데 엄마 기도하면 나을 수 있어. 병원에 가서 기도부터 먼저 간 거예요. 제가 호통을 쳤어요. 여러분 꼭 기도해서 낫는 게 은혜입니까? 물론 그렇게 낫는 것도 은혜죠. 우리 교회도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해결하시는 분도 있습니까? 우리 권태영 장로님 보세요. 여러분 폐암은 지금 아무리 발달된 의료진도 지금 못 고치는 상황이에요. 그것도 수술도 못하는 자리에 암이 걸렸었어요. 3년 전에. 얼마 전에 CT 촬영했는데 암세포가 다 없어졌대요. 근데 저는 이런 말을 잘 못하겠어요. 혹시 또 재발하면 어떡하지? 너무너무 좋은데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얼마나 기도했어요?
물론 그럴 때가 있어요. 하지만 뭐 기도로만 고친 겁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고 베풀어 주신 이 병원을 통한 귀한 의료진들, 이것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상에서 이거 볼 수 있어야 돼요. 기도해서도 고치겠지만 좋은 의료진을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같은 은혜의 선상에서 봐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기독교 복음은 그 시대적 상황에 따라 가르치고 선포하고 치유하며 전해져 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도요, 정말 아프리카나 아마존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의 보고를 들어보면요, 믿어지지 않는 역사들이 나타나요. 정말 성경에서만 나오는 그러한 역사들이 그 선교사님들의 보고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어요. 이 시대에, 21세기 시대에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네! 뭐 의료시설이 어디 있어요? 정말 기도밖에 없는 그 척박한 지역에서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죠. 하지만 주위 환경이 이렇게 좋은 의료시설 다 있는데 우리가 기도가 부족해서가 아니죠. 주변에 주신 모든 환경 또한 같은 은혜의 선상에 볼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독교 복음은 그 시대의 상황에 따라 가르치고 선포하고 치유하며 전해져 왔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것은 인간이 처한 현실의 문제 해결이 예수 믿는 이유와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판단하고 있지만 이 세상에 살다 보면 세상 일에 현실적인 문제에 함몰되어서 살아가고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르치고 선포하고 치유하는 건 수단입니다. 함께 가는 수단입니다. 본질은 복음입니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은 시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은 변함이 없는 겁니다. 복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입니다. 교회가 현실적 문제와 함께하는 구제와 나눔과 치유하는 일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상에서 함께 가는 거지 결코 앞서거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그랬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고통을 당하고 온갖 모욕과 천대를 받으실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는 그 채찍을 맞아야 할 이유가 어디 있었습니까? 그냥 뭐 가끔씩 고쳐주면 되는 거죠. 그럼 사람들이 얼마나 모이겠어요?
요한복음에서 보면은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배고픈 문제도 해결해 주시죠. 병자들도 고쳐주죠. 심지어는 물 위로 걷죠. 죽은 자까지 살리죠. 사람들이 무슨 생각했습니까? 저분은 우리 유대 나라를 새로 건설할 우리의 메시아 새 왕이다. 다윗 왕의 계보를 이룬 왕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사람들이 막 몰려왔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몰려오는 사람들을 등지고 스스로 몸을 숨기시고 산으로 올라가, 산으로 피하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예수님께서는 인간이 바라고 원하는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메시아가 아닌 사람들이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죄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본질의 문제가 호도될 때는 예수님은 분명하게 항상 본질의 문제에 서 있었습니다. 자, 오늘 이와 같은 생각으로 오늘 말씀을 좀 볼 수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제3차 여행을 다시 떠나게 되면서 이제 내륙을 통해서 2차 전도 여행 때 배를 타고 들렸던 에베소 지역을 다시 방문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었던 제자들을 안수하여 성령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게 함으로 방언과 예언까지 나타나는 은사도 있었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8절에 보니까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장작 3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설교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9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져서 순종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이 있는 데서 바울이 전하고 있는 그 복음을 막 비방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뭐 가끔 있는 얘기지만 가끔 뭐 거의 없는 얘기지만 막 설교하다가 갑자기 또 어떤 사람이 일어나가지고 너나 똑바로 해! 막 그런 식으로 하면 제가 하다가 얼마나 당황합니까? <laughs> 간혹 가다가 지금도 제가 20년을 넘게 목회를 했지만 간혹 가다가 이렇게 막 뭐 조그만 소리라든지 뭐 어떤 이상한 행동만 봐더라도 막 갑자기 설교가 끊어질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바울이 막 회당에서 하나님 나라를 복음하는데 어떤 사람이 일어나서 막 비방을 하는 거예요. 이상한 말 한다고. 그래서 결국 바울은 그들을 떠나 두란노라는 서원으로 장소를 옮겨서 거기서 2년 동안 날마다 복음을 강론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결코 받아들이지 못하는, 아예 또 어떤 사람은 아예 노골적으로 비방하고 반대하는 사람이 많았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외면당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딜 가나 복음은 현실적으로 외면당합니다. 처음엔 그렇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외면하고 비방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마 바울 마음도 굉장히 아팠을 거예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사실은 목회가 참 힘들다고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해보니까 진짜 힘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육체적으로 힘든 것이 아니라 언제나 교인들을 섬기고 보살펴야 되니까 심적으로 아픈 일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근데 바울은 대놓고 막 욕을 하니까 와, 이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자, 그런데 보십시오. 11절에 보니까 한번 볼까요? 우리 성경 말씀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이런 바울에게 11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능력입니까? 12절 계속 봅니다. 시작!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와! 이야. 여러분, 바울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막 나아지고요. 막 귀신이 들려서 막 발병하는 사람들에게 막 손을 얹으면 막 귀신이 도망가고요. 심지어는 바울의 몸에 품고 있던 손수건이나 걸쳐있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쫓아가는. 이야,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와, 한마디로 와우예요, 와우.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이 정도면 이거 엄청난 사건 아닙니까? 아마 요즘 같으면 막 CNN에 막 나오고 난리 났을 겁니다. 자, 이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다 보니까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또 하나님을 믿게 되는 아주 동기부여가 분명히 되었을 거라 믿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그 상처를 받고 아파하는 사도 바울 자신에게 있어서도 이런 일들을 통하여 스스로 큰 힘이 될 뿐 아니라 아마 큰 위로도 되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 심정을 알거든요. 저도 지금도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뭐 자주 부탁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만, 하나님, 그저 1년에 딱 뭐 한 번이나 두 번이라도 우리 교회에서 뭐 이런 놀라운, 좀 깜짝 놀랄 만한 좀 이런 치유의 역사가 좀 나타나면 안 될까요?
한 봄이나 가을, 한 봄에서 한 번, 가을에서 한 번, 예? 의사도 고치기 힘든 그러한 환자들을 우리 교회에 와서 막 기도하니까 고침받았다고. 야, 이거 뭐 한 1년에 한 2명만 고치면 아마 우리 교회 난리 날걸요? 여러분, 저 만나기 힘들걸요, 아마? <laughs> 지금 만나기 쉬울 때 자주 만나세요. <laughs> 제가 그렇게 기도한다니까요. 그거 하나님 들어주시면 아마 여러분들, 그때 목사님 자주 만났을 거라고 후회하지. <laughs> 여러분, 그런 일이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진짜. 아마 목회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웬만하면 다 굴러갈 겁니다. 몇 년 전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새로 오신 분은 잘 모르겠지만 사마리탄 병원에 입원했던 우리 청년 의식이 좀 돌아오지 않은 채 하와이로 떠나지 않습니까? 그때 참 많이 기도하고 많이 기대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기도했는데 이 청년 하나님께서 의식을 회복하고 그 침상에서 일어난다면 이거야말로 우리 평생 동안 남을 만한 기적 아닙니까? 우리 코발리스 한인장로교회에서 이런 기적 베풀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기대로 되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결국은 지금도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지금도 의식이 돌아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저도 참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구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의 손을 통해 이렇게 놀라운 기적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지만 성경은 결코 그를 기적을 일으키는 기적의 전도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을 무슨 신비한 능력을 행하는 사도라고 그렇게 증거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자신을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보였지만 결코 현실의 문제를 목적으로 삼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저에게 그런 일이 일어났다면 내가 막 기도했는데 막 그냥 벌떡 일어나고 말이에요. 어? 죽을 수밖에 없는 막 그런 사람이 막 치유됐다고 생각합시다. 여러분, 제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 제가 한 달에 한 번 설교할까 말까 할걸요. 뭐 한국에도 가고 뉴욕에도 가고 막 난리 날 겁니다. 여기저기 오라 그래서. 아, 얼마나 신났을까라는 생각도 가끔은 해봅니다. 여러분, 너무 이렇게 <laughs> 이상한 눈으로 보지 마십시오. 아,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만약에 저에게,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러한 역사가 나타난다면요, 저는 더 순수하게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 세계를 돌아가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병든 사람을 치유하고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원했을 거예요. 근데 바울은 달랐어요.